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집사입니다.
난 바쁘네.
저 긴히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럼 아주 짧게만 찌꺼려봐. 알겠나?
저 뭐가 그리 바쁘신지.
똥 싸야 되네. 5분 컷.
아, 회장님 요즘 똥을 그렇게 지리신다고.
누가 그러는가? 누가 그래? 누가? 누가 내 욕을 하고 다니는 거야? 나 똥 안 지려. 이것 보라고. 화장실 갈 줄도 알고. 내 뒷담화 깐 새끼 데리고 와. 확 발라버리기. 아니 근데 그게 어디 갔지?
어떤 게 말씀이십니까, 회장님?
아니 그거 말이야, 그거. 어디 가는 거야? 이놈의 거는 찾을 데는 없어. 김집사 찾아와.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지금은 치카치카 랄랄랄라 여기도 닦고 저기도 닦고. 어? 어? 김집사, 내가 어제 과음을 한 것 같네. 가서 약 좀 사와봐.
저 회장님, 이 근처에는 약국이 없습니다. 약국 가려면은 20km로 가야 되는데 어찌.
뭘 시켜? 그렇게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지 말고 움직여라, 움직여. 난 하루에도 40km를 달리네.
에이, 회장님.
그저 네 놈은 파야밌지. 어디 한번 보여줘 이 새끼야. 자, 일단은 쳇바퀴 앞으로 왔네.
네, 회장님, 이제 어서 오르십시오.
알았어 임마. 따다다다. 예예예. 이거 정말 개 힘들구만. 내 포즈 어떤가? 어떻게 쳇바퀴 회사에서 PPL 들어오겠는가?
저 회장님, 저희 채널이 아직 학고 수준이라.
학고? 학고라고 했는가 자네 지금? 이런 이런. 그나저나 나 배고프네. 밥 언제 갖고 올 건가? 여기 지금 밥통도 비어있고. 뭐? 밀웜을 갖고 왔어? 얼른 가져오게. 나 지금 전 배고프네. <laughs> 밀웜이야, 밀웜이라고. 내가 그토록 먹고 싶었던 밀웜이야. 꿈에 그리던 밀웜. 하하. 저놈이 밀웜을 갖고 오면 어디다 두지? 여기다 둘까? 어디다 숨기지? 저기다? 어디다 둘까? 여기 땅속에다 파묻을까? 어디다 둘까? 내 밀웜 먹고 싶어. 먹어.
회장님, 밀웜 가져왔습니다.
어디 있는가? 어디? 얼른 갖고 와.
저 여기 있습니다.
좀만 더. 또 달래. 또 줘. 또 어딨냐고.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회장님.
얼른 얼른. 맛있다. 얼른 밀웜 다 갖고 오게. 너무 맛있어. 이것이야. 이 맛이야. 내가 기다렸던 맛이야. 오, 밀웜 맛있다.
근데 김집사 저 자식은 밀웜을 도대체 어디서 갖고 오는 거지? 땅 속에서 갖고 오는 건가? 모르겠어. 오, 밀웜이야. 맛있어.
회장님, 천천히 드십시오.
그런 시간이 어딨어 이놈의 자식아. 너무 맛있어.
회장님, 씹고 드셔야지 그렇게.
그럴 시간 없다고 이 자식아. 다 갖고 와, 내 밀웜. 통째로 갖고 오란 말이야. 통째로. 밀웜 통째로 갖고 오라고.
안 됩니다, 회장님.
이 고귀한 것.
저 회장님, 긴히 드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나 지금 바쁘니까 나중에 얘기해.
아이, 저한테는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회장님.
뭔데 얘기해보게. 그 밀웜을 먹는 게 아니었어 이 자식이. 너 나 밀웜 먹이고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거야 이놈아. 이 자식이 그 말로 해, 말로 말로 해, 이 자식아. 나라고 경찰 불러, 경찰 불러. 엄마 무서워요.
회장님, 어떻게 좀 시원하십니까?
<laughs> 시원해. 아이, 거기 아파 이 새끼야. 아이, 살살해 살살. 아래, 좀 더 아래. 거기. 시원하다.
회장님, 회장님도 아시겠지만 저 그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아니 회장님, 등도 긁어드리는데 이 정도 되면은 저에게도 그 월급 인상을 좀 해주시면 성심성의껏. 아, 회장님 그러시면 안 되죠. 밀웜만 드시고 입 싹 닦으시면 저는 월급 인상을 해주시면 그 똥꼬도 긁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 간사한 웃음소리 들으니까 불꽃 쌍싸다구를 날리고 싶구만.
어이 집사, 상황극 하니까 재밌냐? 호랑이 꽃이 피었습니다. 호랑이 꽃이 피었다. 호랑이 꽃이 피었지. 호랑이 꽃이 피었다. 호랑이 꽃이 피었지. 호랑이 꽃이 피었다. 에이씨.